What, uh, what was that? What was the... <gasps> What is that? Am I making the heart? <gasps> Wait. Did you guys know? Do we have more? Do we have this? No. <gasps> That's so hard. 요새는 왜 예전처럼 게시물 자주 안 올려요? 바빠요. <laughs> 요다, 요다, 요다. 아이고. 요다 say hi. Hi. 요다. 아, <laughs> 이거 언니 거임. <laughs> 오, 오케이, 이거 언니 거임. No, he's not ginormous. He's still a baby. Yeah? He's still a baby. Say hello. 입, 입술 피어싱? 저 좀 됐는데. 입술 피어싱 우리 하고, 항상 하고 있었는데. 관심 좀. 어? 이거 있나? 이거, 오케이. 하트는 있고. 하트 되고. 오. 이거 되고. 이거 되고. Do you guys know anything more else? Like, this is really cool. 여자도 청혼하면 받아주시나요?
He knows how to sing. <laughs> 지민이랑 동갑인데 확실히 예전보다 성숙한 느낌. 제가요? 제가 성숙하다고요? 어느 부분에서 제가 성숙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 어, that's sad. 어, 어. There's a thumbs down. 어, thumbs up for firework? <gasps> 누님 쿠로미가 되셨네요. 무슨 사연이? <laughs> 제가 예, 좀 스타일을 바꿔봤어요. 어, 요새 인생이 참 재밌고 바쁜데요. 바쁜 와중에도 V 해봐요. <gasps> 풍선! 엄청 신기하다. 언니 앨범 언제 나와요? 곧 좋은 소식 들릴 거예요. 좀만 기다려. 이것도 있나? 좀만 기다려. Yeah. But I can tie it up and you will see no hair. 언니 오늘 뭐 했어요? 저 오늘은 어, 머리를 붙이고요. 어, 친구를 만났어요. 어, 친구가 생겼어요. 네, 피어싱, 리피어싱을 바꾸러 갔는데 어, 엄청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랑 만나자마자 어떻게 친구가 돼가지고 같이 <laughs> 밥 먹고 그 다음에 요다 요다이 그리고 이거는 유명한 캐릭터래요. 뭔지 몰라요, 전. 죄송합니다. 근데 아는 언니가 집에 놓고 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나도 제이미랑 친구할래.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우연히 만나면 가능할 듯. 언니는 외로움을 어떻게 견뎌요? 외롭지 않은데요? 외롭지 않아요. 외롭지 않아요. 재밌어요. 저는 제 삶이 너무 재밌어요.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화장? 아, 화장 안 했고 속눈썹 연장을 했어요. 화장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속눈썹 연장을 해봤습니다. 어때요? 선생님이 <laughs> 이제 제가 속눈썹 연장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봤을 때 제 이미지가 어떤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셨는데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부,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이거 언니 가져가. 미안해. 아니 이게 내가 어제 찾았어. 소파 그 딱 중간에 껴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게 뭐지? 이러고 내 건가? 하고 했는데 내가 절대 저걸 살 리는 없잖아? 볼 깨물어 보고 싶어요. 왕. 네, 깨물어서 없애주세요. 네. 아니 나 거기서 쓸래. <laughs> 내 건데. 이미 내 거가 됐는데. 소영 언니 거야. 난 이거 음, 너가 좋아하는 캐릭터 아니야, 은별아? 맞지? 그 이름이 뭐였지? 모구모구? 뽕, 뽕, 뽀구? 뭐였지? 이름이 우사기야? 우사기? 이름은 별로 안 귀여운데? 모구모구는 우리가 다음 주에 일본에서 마실 음료수다. 저 전자담배 이게 일회용이래요. 그래서 사봤어요. 워터멜론 아이스. 수박 맛 나는 거. 근데 엄청 맛있어요. 일회용인데 맛있는 거 처음. Hi. 아, 지금 얼굴이 부었어요. 자다가, 일- 자다가 일어났어요. 속눈, 속눈썹 받을 때 한, 저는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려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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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잠이 들어버렸네요. 눈이 좀 커 보이죠? 속눈썹 하니까. 아니에요? 부담스러워요? 괜찮아요. 전 좋아요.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 내가 좋으면 됐지. 에이요.
이거 하면 뭐 나온다 했는데 예. 어짱 짱 신기해. 눈이 얼굴 반임. 그 정도라고? <laughs> 친구들아, 그 정도라고? 저 손톱 그냥 검정색. 이거 이제 슥슥 다루면 좀 약간 더러워지는 그, 그 뭔지 알죠? 그 느낌. 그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전자담배. 쿠로미 스티커를 붙인 다른 전자담배. 예. 근데 이게 맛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얼굴 없이 손만 보면 남자 손 같지 않나요? Yes, I can speak whatever language I want, period. 이거는 블루베리 맛. 이거는 수박인데 엄청 차가운 수박 맛. 아이스. 약간 멘, 멘톨이라고 하나요? 음. 얼마. 망언 많이 하시네, 오늘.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진짜. 제 친구들은 제 라이브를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니, 카톡도 안 보는데 왜 이렇게 라이브에서는, 어? 이거 진짜 맛있음, 수박. 맨솔. 아, 입술이라도 바르고 오라고요? <laughs> 제가 아파 보이나요? 병약미. 제가 여기서 딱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과연 이, 어, 과한 머리와, 머리와 과한 속눈썹에 이 안경을 쓰면 어떤 느낌이 날까? 못 본 걸로 하고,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laughs> 아, 리피어싱.